구월 십사일 오후 세 시 십칠 분. 자, 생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산티아고 순례길, 프랑스 길의 시작점이죠. 일단 무턱대고 온 순례길이라 뭐 순례길 정보에도 무지했었고 숙소 예약도 전혀 안 했습니다.
어, 어쩌다 보니까 제가 첫 따로 선두에 서게 됐는데 길을 잘 찾아야 되는데 어딘지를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절로 가는 여기가 아니구나.
당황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합류를 해줍니다. 이제 순례자 여권을 발급받으러 마을 안쪽에 있는 순례자 사무소로 가야 됩니다.
어, 하네. 여기서 해야겠다. 다행이다.
제가 파리에서 등산 스틱을 못 샀는데 다행히 마을에 아웃도어 상점이 있네요.
나이스. 아, 사람이 많네요.
순례자 사무소에 들어왔습니다.
바쁩니다.
Here your name, your address, nationality, and passport number.
My name? Yep. Okay.
순례자 여권은 이 유로만 내면 받을 수 있습니다.
It's your first Camino?
Yeah.
Yes, first step. Choice your shell.
Okay. Thank you.
Buen Camino.
Buen camino.
Enjoy, enjoy.
Yeah.
Bye bye.
Thank you very much. 자, 조개를 선택하라고 하셨는데 이 친구로 하겠습니다.
여권 발급이 끝났으면 이제 알베르게로 가야겠죠.
이쪽으로 쭉 가야 오십오 번 알베르게가 있다고 합니다.
저는 정석대로 오십오 번 알베르게에 가려고 합니다.
예. 자, 현재 시각 어, 네 시 오 분. 제 알베르게가 두 시 반에 오픈한다는데 좀 늦긴 했어요. 열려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저 앞에 보인 저기거든요. 자리가 있을지 가보겠습니다. 여기입니다. Nope. Bed가 없다는데? 자, 좀 늦어가지고 방이 없습니다. 딴 데를 한번 찾아봐야겠어요. 지금 찾아보는데 다 없어요. 그래도 물어는 봐야겠지. 아, 없어 보이는데.
네, 여기도 자리가 없었고요. 저는 서운한 마음에 아웃도어 상점을 왔습니다.
물통을 두고 와서 이걸 그냥 사야 될 것 같습니다. I don't know what, what size is this, but okay.
Look at, let me show you.
It's the same thing, right?
Yes, the Sun Quick Lock system. You just open this and you can adjust.
Mm-hmm. Mm-hmm. 그리고 여기서 좀 떨어져 있지만 전화를 해가지고 알베르게를 찾았습니다. 네, 한번 가볼게요. 비록 오십오 번 알베르게는 문을 닫았지만 뭐 어떻게든 구하려고 하면 숙소는 있다. 네.
네, 어찌저찌 알베르게에 입성을 했고요. 안내를 해주십니다.
Bathroom.
오케이.
Leave the bathroom clean, please.
오케이.
Okay, thank you. Come with me. Now,
오케이.
okay?
Yep.
You have the light and the charge the phone.
Mm-hmm. Okay, okay. I see.
Okay? And your bags on the floor.
Okay.
Okay?
Yep.
Thank you so much. And here, you put here.
Okay. 상태가 썩 좋아 보이진 않아요. 뭐, 여기 자야지. 어쩌겠어.
여긴 침대 시트가 없는 곳이라 따로 챙겨온 방수 돗자리를 깔았습니다. 알베르게에서 샤워를 하고 짐 정리도 끝냈고요. 마을을 둘러볼 겸 저녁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여기가 알베르게와 바르를 같이 운영하는 곳인데 이 시간대 메뉴가 몇 개 없어서 피자를 주문했습니다.
Oh, really? I see. Ah.
합석을 하게 되면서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small talk도 했는데요.
Wow. 아, 아, all is French. 아, 아.
이 친구는 프랑스에서 시작하는 르피 순례길을 걸어서 생장까지 왔다고 하네요.
음. 저녁으로 피자를 먹었습니다. 길거리가 정말 이쁩니다. 네. 아, 여기 성당인데 성당 한번 들어가 볼게요.
기도를 하는 누군가의 뒤에서 저도 내일의 여정이 무사히 마무리되길 기도했습니다. 별탈 없이 완주할 수 있기를 바라며 하루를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이상.
현재 시각 여섯 시 십 분. 네. 오늘 십오 일입니다. 지금 문제가 생긴 게 뭐냐면 론세스바예스에서 공립 알베르게를 신청을 했어야 되는데 그 저는 선착순인 줄 알았거든요. 어, 유튜브 보고 선착순인 줄 알았는데 온라인 예약이 또 따로 가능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온라인 예약을 못해서 보니까 방이 꽉 찼대요. 그래서 오늘도 뭐 가서 어떻게든 비벼봐야겠죠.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른 시간인데도 뭐 그렇게 이르진 않겠지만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저기 앞에 보면 자, 사람들 가려고 모여있죠? 한국인들 같긴 합니다. 저기. 자, 여기 이쪽 오른쪽 길과 왼쪽 길이 있거든요. 이쪽은 이제 도로 따라서 쭉 가는 거, 이쪽은 피레네 산맥 산을 타고 넘어가는 그런 코스입니다. 저는 이쪽으로 갈 거고요. 음.
그 아래 벌써 힘들어. 경사가. 제가 순례길을 오게 된 이유는 뭐 거창한 이유는 없고 목적도 없고, 순례길이 뭐 인생의 전환점이 됐다, 많은 걸 내려놓게 해준다, 이런 말들을 많이 들었지만 저는 뭐 걷다 보면 어떻게든 되겠지, 뭐 걷다 보면 내가 뭐 뭐든 되겠지, 이런 마인드긴 합니다. 그래서 뭐 그냥 일단 걸어보려고요. 지금 뭐 아무 생각 없습니다. 힘들어요. 네. 초, 자, 어느덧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 알베르게를 예약을 못해서 최대한 빨리 가보겠습니다. 예, 선착순으로라도 뭐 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좋습니다. 경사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그죠? 이거, 이거 등산 스틱 태어나서 써본 적도 없는데 지금 태어나서 처음으로 한번 써보고 있습니다. 속성으로 생존에 필요하기 때문에. 왜 산으로 가지? 아, 맞구나. 여기서부터 이제 피레네 산맥 시작인 것 같은데요. 목장이랑 산, 밭 이렇게만 있습니다. 저 위로 가면 이제 소들도 뛰어놀고 있고요. 저는 여기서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 네.
쉬는 동안 한국 분들을 만났는데 이게 지일 형님과 태기와의 첫 만남이었습니다.
자, 잠깐 쉬는 동안 한국 분들을 좀 만났거든요. 네, 다른 한 분도 저처럼 이제 숙소를 예약 안 하고 오셨다고 합니다. 그래, 인생은 깡이지.
여기서 폴과 제시를 처음 만났습니다.
Can I filming your dog?
Yeah.
Oh. What is his name?
This is Jess.
Jess? Hi, Jess. Oh, <laughs> sorry.
Yeah, that's cool.
View가 미쳤습니다.
저 앞에서 걷고 있는 폴과 제시는 영국에서 왔다고 하는데요.
이제
아내분까지 셋이서 왔다고 합니다. 근데 반려견은 알베르게 입장이 제한되는 경우가 있어서 아내분께서 캠핑밴을 운전해서 따로 이동을 하신답니다.
멋있습니다. 보기 좋네요. She's so, she's so pretty.
Thank you. Amazing.
Nice, amazing view.
So South Korea is very warm this, this time of year.
Yeah, nowadays getting colder than before.
Oh,
Yeah, but it's still warm.
yeah.
Yes. How about U K?
Uh, it's colder than here. It's about fourteen degrees.
Uh, fourteen degrees. Wow. Paris also fourteen degrees almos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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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사가 경사가 상당합니다.
저는 몸이 달아오르면 가끔 급발진을 하는데요.
Wow, wonderful. It's, a, it's amazing view, isn't it? Yeah.
드디어 첫 번째 휴식처 오리손이 보입니다.
보니까 저기서 이제 좀 쉬다 가시는 것 같은데 저도 저기서 잠깐 휴식을 취하고 다시 가보겠습니다. 이게 어디냐? 나도 몰라. 제목을 모르겠습니다. 여기. 자, 여기가 물을 받을 수 있는 마지막 구간이라고 합니다. 이제 물을 못 받는데요.
사실 이후에도 식수대가 있기는 한데 현재 음용이 가능한 곳은 여기뿐이라고 합니다.
자, 저는 잠깐 쉬고 어, 커피랑 겁나 짠 파이를 먹고 산행을 이어가려고 합니다. 자, 저기 뒤가 방금까지 쉬었던 곳이고 한국 분들이 꽤 많았어요, 생각보다. 잠깐 저거 먹고 앉아 있으니까 그나마 좀 낫네요. 야, 이런 경치 이제 또 한국에서 보기 쉽지가 않죠.
어, 걷는 도중 우연히 한국분과 동행을 하게 됐는데 이게 효식 형님과의 첫 만남이었습니다.
때리네요.
근데 여긴 좀 난데 그쪽으로 이제 가면 갈수록 그 점점 더 심화돼요.
네. 네. 아, 그죠.
막 여러 군데서 막 이렇게. 그리고 어떤 분들은 택시를 타고 다른 도시로 가야 된대요.
네.
또 다시 와서 택시 타고 와서 또 걸어야 되고.
음, 에헤이. 에헤이.
숙소 예약이 제일 문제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마음 편하게 그냥 걸으려고만 온 건데.
<laughs> 숙소가 문제네.
네, 숙소가 이게 이렇게 골 때릴 줄은 몰랐네요. <laughs>
지금이 또 일 년 중에 또 제일 좋은 철이잖아요.
네. 아, 지금이 성수기인가요?
성수기라고.
아하. 아,
아, 이게 이런 거 보러 오는 거죠, 뭐.
그죠. 안녕. 자기야. 어, 어, 미안. 자, 너무 힐링이 되는 이런 코스가 있습니다.
지금 무게는 아, 되게 가벼워 보이시네요.
저는 어깨를 오기 전에 바로 부상을 당해서 오늘은 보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 잘하셨네요. 자, 현명하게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오늘
하, 멋있다. 자, 잠깐 혼잣말 좀 해도 괜찮을까요?
네네네.
어, 네.
제가 피해요.
아유, 아유, 괜찮습니다. 네. 아, 현재 시간 오전 아홉 시 삼십삼 분, 거의 사 분지 일 아니면 삼 분지 일 정도 왔고요. 자, 한 십 킬로미터 정도 왔고요. 아, 세 시간 걸렸네요. 십 킬로미터 정도 왔네요. 아, 오늘 비가 안 와서 너무 다행이네요.
처음 예보에는 오전부터 비 온다고 제가 걱정 많이 했는데 다행히 세 시 이후라 그래서.
그러게요. <laughs> 저 진짜. 네.
이미
안녕. 네. 저 진짜 너무 좋은데요?
그죠? 괜찮죠?
이 안개 때문에 더 노스텔직한데, 예, 몽환적이고, 예.
어, 어, 그죠? 어, 좋네요. 양 같은데요?
뿔이 양, 양인가요?
양 뿔이죠?
그래요? 아, 음, 하, 양들이 이렇게.
아, 메리노 양.
어, 예. 너무 좋습니다. <laughs>
어, 착해. 이거,
그래서 박치기 하는 거 아닌가요?
저 이거 따라오면 어떡하니?
그러게. 가! 가, 이제. 보지마. <laughs> 저리 가! <laughs> 안개가 껴서 자욱해서 한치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길입니다. 그 뒤에 계신 형님과 어쩌다 보니까 동행을 하게 됐는데, 론세스바예스 공립 알베르게가 예약이 꽉 찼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시간에 가면은 어, 저희 선착순으로 들어갈 수가 있다고 하십니다. 아주 큰 위안이 됐고요. 아, 저희가 선두 그룹이라고 하네요.
너무나 자연스럽게 정임 누님과도 동행을 하게 됐습니다.
좋습니다. 우와,
야, 저기, 너무 멋있다. 야, 저거는 몽고의 무슨 말.
말 한 마리가.
야, 뭘 이렇게 많이 먹어서 배가
생각보다 그렇게 엄청 힘들진 않고 보는 내내 눈이 즐거워서 힘든 게 좀.
우와, 저기 말, 말 서 있는 거 맞죠?
와, 그러네요. 와, 실루엣이 멋있다.
와, 실내 끝내주네, 진짜.
촬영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풍경입니다.
너무 멋있죠?
네. 자, 가는 내내 눈이 너무 즐거워서 힘들지가 않습니다.
어, 진짜 너무 멋있죠?
네.
저 앞에도 너무 멋있네.
아, 자, 저기 마지막 푸드트럭이 있는 장소라고 합니다. 자,
유명한 푸드트럭이야.
이게 스페인 국경 가기 전 마지막 푸드트럭이라고 합니다. 후.
저는 간단하게 콜라 한 잔 마셨고요.
자, 다시 길을 떠나보겠습니다. 아, 아까 그 십자가 거기서 우측 길로, 사람들이 많이 가는 길로 가면 됩니다. <laughs> 아이고, 얌전하다.
<laughs> 안녕.
<laughs> 기계 같다.
아이고, 이뻐라, 세상에. 아이고, 아우, 이뻐라, 세상에.
가만히 있네.
까꿍. 아우, 이뻐라, 세상에.
<laughs> 까꿍
아우, 이뻐라.
까꿍.
아이고, 잘생겼네.
아, 좀만 지금 절반 넘게 왔고요. 좀만 더 힘내서 가면 됩니다. 네. 조금 힘든데 못 올 정도 절대 아니고 진짜 할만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길이 일단 보는 재미가 있어서 걸을만하고, 참고로 여기는 이제 지금 구월 중순인데 구월이 이제 날씨가 선선하다 보니까 순례객들이 많이들 찾는다고 합니다. 네. 제가 또 오면서 느낀 건데 여기는 또 바닥에 똥을 피하면서 걷는 재미도 있어요. 그래서 심심하지가 않습니다. 자, 바닥에 보면 말똥이랑 양똥, 그냥 동물들 똥이 많거든요. 파리에서도 뭐 길거리에 개똥, 사람똥 있는데 여기도 별반 다름없습니다. 누가 쌌느냐만 차이가 있지 진짜 방심하는 순간 똥을 밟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이거를 또 피해가는 재미가 있어서 <laughs> 너무 재밌네요. 현재 시각 오전 열한 시 십사 분. 지금 절반 넘게 왔고요. 십육 킬로미터 정도 걸었습니다. 좀만 더 가면 이제 스페인으로 넘어가는 국경이 나온다고 해요. 아까 형님 누님들이랑 걷다가 아, 그냥 먼저 왔습니다. 각자의 시차가 있는 거죠, 순례객들마다. 저는 숙소 때문에 즐길 여유가 없어서 좀 걸음을 빨리 했고요. 아마 숙소에서 또 뵐 수 있겠죠. 네, 저 앞에 스페인으로 넘어가는 국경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물을 못 마신다고 합니다. 그렇게 안내를 받았고요. 이 국경, 이걸 이제 넘어가면 스페인. 쓰레기통. 자, 국경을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스페인이네요. 그렇다고 합니다. 마주치신 형님 누님들이 제 유튜브 닉네임이 멋있다고 칭찬을 해주셔서 제 몸둘 바를 모르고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가 이제 론세스바예스로 가는 마지막 대피소라고 하시네요. 네. 아, 안에서 잘 수 있게 이렇게 사, 오 킬로미터만 더 가면 론세스바예스에 도착을 한다고 합니다. 아, 생각보다 빨리 와서 다행인 것 같아요. 네. 정말 이쁩니다. 와, 론세스바예스 가는 길에 내리막길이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경사로 말고 왼쪽 길로 가지 말고 완만한 이쪽 경사길로 오셔야 됩니다. 그래야 바로 이제 알베르게 후문으로 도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이제 무슨 해외 나가신 거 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은 무슨
네, 곧 저 앞에 론세스바예스가 나옵니다. 형님과 누님과 동행을 하게 돼서 얘기를 나누면서 오다 보니까 시간이 빨리 가고 어, 힘든 것도 덜한 것 같습니다. 네. 평화롭다, 평화로워. 어, 조심해서 오세요.
네.
다 왔습니다.
진짜 이병헌 나오는 영화는 믿고 보잖아요.
다 왔습니다.
아니, 여기서
<laughs> 와, 잘 도착을 했고요. 네. 방을, 방이 남아있어야 되는데 알베르게 이쪽이니까 가보면 알겠죠? 어, 어우, 좀 와 계시네요.
오, 여기 와인 사람들도 있네.
도착했습니다. 이제 방이 있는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아, 뭐 어떻게든 숙소를 잡았네요. 이게 미리 예약을 하신 분들은 이, 삼 층에 자리를 주시고 예약을 안 한 사람들은 선착순으로 오는 대로 이제 지하에다가 배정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하에서 잠을 자도록 합니다. 숙소 보여드릴게요. 들어가면 여기가 제 자리입니다. 아까 밖에 보니까 미니멀 위몽민 박 작가님? 그 유튜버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몰래 훔쳐보고 그냥 들어왔습니다. 네. 멋있더라고요. 유튜브 참고 많이 했습니다. 아, 좀 예. 날씨가 굉장히 좋고요 지금. 네. 아, 여기다 빨래를 널고 싶네. 관광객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예. Cheers. 샌드위치가 질깁니다.
음. 이게 칠 점 구 유로인가? 팔 점 몇 유로인가? 확실히 비싸긴 합니다. 근데 오늘 한 끼밖에 못 먹었거든요. 그 유럽식 계란찜 그거 하나 먹고 이게 두 번째 끼니입니다. 이게 빵 쪼가리인데. 아, 날씨가 그렇게 좋다가 갑자기 구름이 몰려와서 비가 오려고 하네. 빨래를 걷어놔야 되나? 전 이게 분명 좋았는데 저긴 좋아, 여긴 나빠. 불났나? 불난 건데 연기가? 아, 이거 왜 좋은지 알겠네. 좋아요? 아주 좋아. 네. 어, 잘 먹겠습니다.
On the way. Oh, yeah. I'm a video influencer.
Yeah.
<laughs>
Yeah. How? Sunday? Sunday.
It means health.
Ah,
아, Sunday.
저녁을 야무지게 먹었고요. 긴장이 풀렸는지 목감기에 걸려 컨디션이 안 좋았습니다. 이제 내일을 위해 쉬어보겠습니다. 부엔카미노.
얼굴 나와도 괜찮아요? 네, 상관없어요. First mate, he got drunk, broke up the people's 네, 선착순인가? Constable had 예, I'm professional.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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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야구의 밤은
Because I asked them again about like four, and then it's already.